아, 놓쳤어요.
4초 남았습니다. 김영환 2점 놓쳤고요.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놓쳤습니다. 네.
네.
한 점 차의 팽팽한 승부였습니다.
77.
자, 기가 막힌 게 또 하나 나왔네요.
야, 이렇게 원주 DB는 적지에서 개막 5연승.
어제 이어서 연승 거두는 KCC 어려웠던 경기 잡아냈고요. 아, KT는
끊임없는 패배에 시름시름했던 부산 KT. 그들을 불쌍히 여긴 농구신께서 친히 선물을 주셨다고 한다. 2017년 신인 드래프트 1순위 허훈과 2순위 양홍석이라는 선물을 말이다. 농구 대통령 허재 차남 국가대표 가드 허훈, 국가대표 막내 한국농구의 희망 양홍석. 그들은 과연 패배 굴레에 빠진 KT와 민심을 잃은 조동현 감독을 구하는 희망이 될 것인가, 아님 그저 그런 굴렁쇠의 일원이 될 것인가. 1순위 허훈, 전우무 농구 대통령 허재 차남, 원주동부 현 상무 에이스 허웅의 동생, 국가대표 가드. 다부진 몸과 강심장에 승부처의 강한 모습은 아버지 허재를 꼭 빼닮았다고 한다. 훌륭한 돌파 능력과 준수한 3점슛, 경기 운영 능력을 갖추며 차기 국대를 이끌 주전 포인트가드로 전망되고 있다. 특히 2015년 프로 아마 최강전에서 김선형을 상대로 15점, 5리바운드, 7어시스트, 5스틸, 최고의 수비력을 가진 선수 중 한 명인 양동근을 상대로 23점, 8리바운드, 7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대학생 때 충분히 프로 선수를 상대로 좋은 활약을 펼친 바 있다. 2순위 양홍석, 얼리 돌풍, 국가대표 막내, 한국농구의 등불. 중앙대학교 1학년에 재학하다 얼리로 신인 드래프트에 나온 잠재력이 풍부한 포워드이다. 그 풍부한 포텐은 대학교 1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얼마 전 치러졌던 2017 피바 아시안컵 국가대표에 선발될 만큼 대내적으로 인정받은 바 있다. 준수한 3점슛과 돌파 능력을 갖췄으며 다재다능한 능력을 갖춘 팔방미인형 선수라고 볼 수 있다. 부산 KT는 팀의 중심이자 공격력이 좋은 이재도와 속공 전개 능력이 뛰어나며 요즘 폼이 올라오고 있는 박지훈이 포인트가드로 뛰고 있다. 비교적 좋은 조율 능력을 갖춘 허훈이 포인트가드를 하고 이재도나 박지훈을 슈팅가드로 기용하는 투가드 시스템을 활용한다고 하는데 과연 잘 될지 의문점이 붙는 부분이다. 가드진의 교통정리와 감독술이 필요할 것 같다. 제발 그분께서 잘하셨으면 제발 화이팅! 허훈에 비하면 양홍석의 활용 방안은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다. 다만 아직 프로에서 활약할 수 있을까 하는 우려가 있다. 동포지션의 센빠이, 주장 김영환과 마당쇠 박상오가 있기 때문에 다재다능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것이고 체력 안배를 위해 자주 활용될 수 있을 것이다. 어린 나이에 몸을 부딪히며 배울 수 있다는 건 아무래도 개이득이다. 얼리 대환영이다.
새바람이 불기를 원하는 KT이기에 타팀에 비해 신인 선수가 많은 시간을 뛸 수 있는 팀인 것은 확실하다. 자고로 선수는 경기를 뛰어야 하고 경기를 뛰어야 성장하는 법. 전주 KCC의 송교창처럼 말이다. 현재 부산 KT는 리그 꼴등, 부진한 경기력, 빅맨들의 부상으로 총체적 난국을 겪고 있다. 난세에 영웅이 난다고 하지 않았는가. 과연 부산 시민들과 KT와 조동현 감독을 구제해줄 영웅이 될 것인가. 11월 7일 데뷔전 그들의 행보가 기대된다!